안녕하십니까. 저는 소설가 노수민입니다. 오늘 저는 대구시 팔공산 자락에 위치한 자연염색 박물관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자연염색 박물관은 한국예총 자연염색 명인이신 김지희 선생님께서 손수 지으신 박물관입니다. 쌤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선생님은 자연염색 명인이신 김지희 선생님이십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선생님 와보니까 정말 그 규모도 크고 너무 집도 잘 지으셨고 공기도 맑고 참 좋은 곳에 터를 잡으셨네요. 선생님 작품 하신 지는
아, 그, 아, 제가요, 작품한 지 한 사십 년 됐는데요.
네.
박물관 한 지는 지금 십칠 년째 됩니다.
아, 이, 여기 터를 잡으신 거는 그럼 십칠 년이 되셨나요?
예, 예. 네, 예, 그렇습니다.
김지희 명인님, 이 자연염색 박물관을 지으시느라 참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. 혼자 다 손수 지으셨나요?
아, 실제로는 제가 전공은 저희 전공이지만은 아무래도 우리 박사님이 경대 교수였고 저도 이제 대구 가톨릭대 교수 연수를 하면서 동시에 같은 생각을 갖고 이제 지긴 지었는데요. 그렇게 모든 뭐 재력이나 모든 면으로 둘 다 똑같이 같이 넣어가지고 이제 했어요. 근데 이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. 그래서 질것 고생만 하고 저 너무 마음이 안 됐어요.
그러면 이 자연염색 박물관을 짓겠다고 생각하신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?
예. 네. 그래서 저도 박물관이 어떠다는 걸 정확하게는 알지는 못했지만은 그 학회 같은 데 가보면은 선진국일수록 문화재라든지 유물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많이 높더라고요. 사진도 너무 많이 찍고요. 그래서 아, 우리나라에서 자랑할 수 있는 게 문화재구나. 그래서 그때부터 교수 생활하면서 역시 준비를 했습니다. 유물도 많이 수입, 구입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조사도 많이 하고 그랬습니다.
네, 명인님, 자연염색이라고도 하고 천연염색이라고도 하는데요. 어, 정확하게 어떤 표현이 맞는 표현입니까?
자연염색이라는 거는 사실 넓은 의미로 전통염색까지 다 포함되는 게 자연염색이지만은 천연염색은 옛날부터 그 일본 외래어가 와가지고 시작이 된 거예요, 실제로는. 그래서 어 이제 그 천황이 입었던, 천황에서 자랐던 그런 식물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상징적으로 했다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부터 나중에는 오히려 그쪽에는 안 썼어요. 근데 우리나라는 처음 썼다는 걸 그대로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사실은 영어적으로 보면 자연염색이라는 것은 같은 영어로 보면 내추럴이지만은 결국은 그 천연의 그대로 이 모습이기 때문에 예술적인 게 전혀 아니죠. 그리고 이제 천연기념물이라든지 이런 경우에 천연이라는 말을 쓰지 예술적인 입장에서 보면 하나 창의성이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자연염색이 맞는 거고 또 우리의 자연을 모든 걸 포괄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전통염색까지 포괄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자연염색이 맞습니다.
그렇다면 자연염색이란 무엇인가요?
자연염색이라는 그 자연에서 흩어져 있는 모든 식물, 동물, 뭐 이런 모든 분야, 또 바다에 있는 해조류까지, 이끼까지 다 포괄적으로 될 수 있는데, 그 중에 요즘 많이 사용하는 황토라든지 이 광물까지 사용해요. 그 다음에 이제 석채라든지 이런 걸로 의미까지도 자연염색을 쓰는데, 특히 이제 자연염색은 그 인간에게 굉장히 그 몸에 건강을 주고 심적으로도 굉장히 그 좋은 순화성을 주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좋은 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연염색을 하고 난 뒤에 그 원래 그냥 무조건 내버리는 게 아니고 뭐 사용할 때도 가지치기라든지 그런 것을 생명을 죽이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선택하고, 사용하는 것도 잿물을 사용한다든지, 또 예를 들어서 이 땅에 묻는다든지, 그 다음에 또 거름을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연의 순화, 결국은 돌고 도는 그 순화로서 이용을 원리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염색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 또 옛날 그 조상들을 보면 하얀 천을 물들이고 난 후에 그 다음에 물이 계속 바래지면 또 다시 물들어요. 그래서 바느질을 하고 이제 그런 식의 하나의 순화를 나타내는 자연염색의 원리라고 볼 수 있죠.
그렇다면 자연염색의 재료로는 어떤 것들이 쓰이나요?
자연염색 염제 중에 제일 많이 쓰이는 거는 식물입니다. 근데 식물 중에서 잎, 그 다음에 꽃, 가지, 열매, 뿌리. 그렇게 결국은 그 중에서도 한약재가 제일 염색에 좋아요. 그러니까 한약재라는 것은 몸에 좋고, 어, 마찬가지로 염색 색소도 그 자체가 이제 한약재만큼 좋은 것들이 염색이 또 잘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그 이외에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황토라든지 이런 거는 또 인간의 그 몸에 부딪힘으로써 이 건강에 좋고 아토피라든지 이런 데도 좋고, 그 다음에 냄새 같은 것도 없애게 하고, 그래서 좋은 점이 굉장히 많죠. 그래서 저희들은 자연염색 공예라는 표현으로 예술 방향까지 가는데, 그 이유는 전통의 재료로서 이용해가 그 다음에 현대의 어떤 창의성하고 결합해서 이제 전통과 접목한 현대의 작품들을 많이 작품하고 있죠. 그래서 좀 다른 데서 이제 외국에서 보면 약간 특색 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죠.
자연염색으로 몇 가지 색깔을 낼 수가 있을까요?
어, 원래는 문헌에서는 한 육십여 가지의 색깔이 있는데, 염제가 있는데, 그 색을 가지고 천에 따라 색이 틀리게지고, 그 다음에 또 복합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런 거 치면은 한 이백여 가지 색깔을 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자연염색 가지고 못 내는 색깔이 없을 정도예요.
선생님, 자연염색 박물관까지 다 이제 지으시고 하셨지만 어떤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떤 계획이 있으실까요?
예, 그동안에는 그 사실은 국제회의 같은 것도 많이 나가고 또 우리 세계에서도 자연염색 국제대회 같은 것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처음으로 개최한 적도 있어요. 근데, 근데, 근데 많이 여러분들 우리나라를 홍보를 했고요. 또 외국에서는 보면은 아, 자연염색하면 한국의 챔피언이 아니냐 이런 정도로 아주 많이 그 유명해졌어요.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이제, 어, 앞으로 더 여생이 더 좀 더 많이 어, 또 이웃을 위해서, 그 다음에 제자들을 위해서, 어, 특히 아카데미라는, 자연염색 아카데미라는 것을 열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배우고 싶은 사람한테 많이 그 배워서 내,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이라든지 이런 보유한 이제 특-, 특징이 있는 것들을 그 많이 그 지도를 해서 좋은 작가들을 많이 배출하는 것이 저한테는 굉장히 희망입니다.
선생님, 오랜 시간 동안 선생님 좋은 말씀 많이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자, 처음에는 노란 물을 빼고 나온 뒤에 그 다음에는 잿물을 넣어서 잿물 속에서 넣어서 이게 이제 적색소를 빼내는 과정입니다. 이거는. 그 다음에 이제 산을 넣습니다. 자, 이거 산을 넣는 과정. 잠깐만. 자, 산을 넣으면 거품이 납니다. 아주 다 아주 멀었어요. 그래서 아직 이거 모자라면 이거 좀 더 넣어야 돼. 잠깐만. 이 색깔이 이상하잖아요. 조금만 반만 더 해야지. 조금만. 조금 더 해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그럼 선생님은 나중에 더 가져오세요. 요, 요만큼 아까 더, 더 해야 돼. 아, 색깔이 색조가 이상해요.
또 더 드려요?
자, 그 다음 두 번째 거.
예, 선생님, 제가 뭐 풍수지리를 잘 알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둘러보니까 너무 산세나 이런 풍수지리상으로도 좋고 정말 좋은 곳에 자리 잡은 것 같아요.
예.
예, 선생님 여기서 정말 건강하시고 좋은 제자들 많이 길러내시고 이 자연염색 박물관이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져서 정말 한 번씩 다 다녀가, 다녀갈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